킹덤 보셨나요? 부산행은요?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좀비물이 많이 흥행하면서 이른바 K좀비물이 인기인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 넷플릭스에서 공개되는 따끈따끈한 신작 지금 우리 학교는 드라마 원작 웹툰입니다. 웹툰은 아직 안 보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만화 찍고 나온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느 때랑 다를 거 없어 보이는 학교. 이 학년 오 반에서는 과학 수업이 한창입니다. 수업이 끝나고 선생님이 나가자 학생들은 과학 선생님에게 나는 악취에 다들 악담을 합니다. 거기에 더해 이상한 소문까지 돌고 있었습니다. 과학 선생님은 한 달 전 무단결근을 한 그날 이후로 악취가 심해졌는데 의문점은 부인이랑 아들이 실종돼서 무단결근을 한 이후에 악취가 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과학 선생님이 인육을 먹는다는 기괴한 소문. 이 교시가 시작되고 영어 시간이 됐습니다. 그러다 한 여학생이 들어와 도와달라는 말을 하며 그 자리에서 쓰러집니다. 잠시 후 눈을 뜬 여학생, 과학 선생님이 이상하다고 합니다. 이틀 동안이나 동아리실에 가뒀다고 말입니다. 이 말을 들은 학생들이 수근거리기 시작합니다. 이를 본 영어 선생님은 일단 양호실에 가자고 현주에게 말합니다. 그리고 양호실로 데려가게 도와줄 여학생 둘만 나와달라고 부탁합니다. 부축을 해주는 두 학생은 감금당한 현주에게서 동물이 죽었을 때 나는 악취를 맡습니다. 양호실에 도착한 후 열을 재보니 삼십구 점 칠 도가 나왔습니다. 상태가 좋지 않음을 느낀 양호 선생님은 구급차를 부릅니다. 구급차가 오는 사이 현주가 그동안 있었던 일을 말해줍니다. 혼자 동아리실에 남아 과제를 풀고 있던 현주. 그러면 안되지만 흡연자인 현주는 담배를 피려다 친구에게 라이터를 빌려준 사실이 생각납니다. 라이터를 찾다가 절대 출입금지가 적혀있는 과학 선생님 작업실 안으로 문을 따고 들어갑니다. 거기에 있던 건 폭력성이 보이는 햄스터였습니다. 현주는 괴롭힘을 당하던 햄스터를 구해주려고 안으로 손을 넣었다가 햄스터에게 물리고 맙니다. 마침 그 작업실에 들어온 과학 선생님이 화를 내며 당장 나가라고 소리칩니다. 머쓱해진 현주는 햄스터에게 손이 물렸다고 밴드 같은 것이 없는지 물어봅니다. 그 순간 현주가 햄스터에게 물렸다는 것을 알게 된 과학 선생님은 그렇게 현주를 감금시켰던 것입니다. 이야기가 끝나고 갑자기 폭력성이 보이기 시작한 현주. 옆에 있던 여학생을 물어버립니다. 그리고 피를 흘리며 발작하는 현주. 그대로 구급차에 실려갑니다. 그리고 좀비로 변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지금 우리 학교는 웹툰은 네이버에서 연재한 작품인데요. 이천구 년부터 매주 수요일마다 연재를 시작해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 이미 완결이 된 웹툰입니다. 좀비 바이러스가 퍼진 학교에서 고립되어 구조를 기다리던 학생들이 좀비들과 맞서 싸우며 살아남는 얘기가 주된 내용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미 예전에 완결까지 보고도 다시 정주행을 했을 정도로 재밌었던 웹툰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학교는 웹툰을 그리신 작가님은 현재 네이버 웹툰 수요일에 연재 중인 아도나이를 그리시는 주동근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오늘의 만화찌즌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